안녕하세요. 길몽웰빙치약 개발자 백일몽입니다. 오늘은 예수가 받은 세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에게 행해진 매우 의미 있는 두 번의 의식이 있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는 초기의 세례 요한으로부터 물세례를 받았고 십자가 처형을 당하기 전에 마리아라는 여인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물세례 후에 나타나는 성령의 강림과 하늘의 소리로 예수가 이미 공식적인 메시아로 인식됐는데 요한이 감옥에서 제자를 보내서 예수가 메시아인지를 다시 확인하는 것으로 보아서 물세례를 할 때 하늘의 소리나 성령 강림은 없었음이 분명하고 또 그 후에도 예수가 자신에게 성령 세례가 아직 없었음을 괴로워하고 그것을 기다리고 있음을 표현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성령 세례 대신에 마리아의 기름 부음을 매우 기뻐했습니다. 기름 부음은 제사장이나 지도자에게 하는 의식이며 예수가 왕이 될 사람이라는 것을 인증하는 의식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름 부음은 원래 선지자가 해주어야 권위가 서지만 아무도 예수에게 기름 부음을 해주지 않았으므로 마리아가 대신 용감하게 했고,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차마 거룩한 기름 부음이라고 말하지 못하고 장사 준비라고 얼버무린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가 죽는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고 서로 알았다 하더라도 삼 일 만에 부활하기로 돼 있으니까 장사 준비를 해야 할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장사 준비는 살아있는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 것이 아니라 시체에 바르는 것이기 때문에 죽기 전에 미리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마리아의 기름 부음은 장사 준비가 아니라 예수를 왕으로 추대하는 의식을 한 것입니다. 예수가 시몬에게 비싼 향유 대신 싼 감람유마저도 부어주지 않은 것을 질책한 것으로 보아서 예수가 기름 부음을 얼마나 간절히 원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십자가 부활 후에 다시 붙잡힐 것이 두려워서 몰래 먼 곳으로 사라졌는데 예수의 제자들은 그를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재림할 메시아로 둔갑시켰습니다. 메시아가 한번 왔으면 기왕 온 김에 지구를 깨끗이 청소하고 가면 되는데 왜 다시 와서 그 일을 한다면서 사라진단 말인가요? 성경의 표현대로 여호와가 수많은 선지자들을 세상에 보내어서 인간들이 회개할 것을 경고했으나 먹히지 않아서 본인이 직접 왔다면 겨자씨만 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옮겨 호수를 메울 수 있다는 자신의 설교대로 갈릴리 호수를 육지로 바꿔서 확실한 표적을 보여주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겨우 유언비어로 남을 만한 수준의 표적이나 보여주려고 창조자가 지구까지 직접 왔을까요? 그리고 전지전능한 창조자라면 굳이 자신이 지구에 올 필요도 없이 천사들을 시켜서 하면 될 사소한 일을 위해서 왜 한 번도 부족해서 조물주가 몸소 재림까지 한다는 말인가요? 그리고 기왕 지구에 왔으면 그 어려운 천지창조도 육 일이면 완성하는 능력으로 지구 개조는 삼 일이면 충분하게 이룰 수 있는데 삼십삼 년 동안이나 이루지 못하고 왜 또다시 온다는 말인가요? 예수는 자신의 설교에서 주어진 달란트를 묻어두고 활용하지 않으면 악하고 게으른 자이므로 그 달란트를 빼앗고 내쫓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그렇게 위대한 전지전능의 달란트를 묻어두고 삼십삼 년 동안에 한 번도 발휘하지 않았습니다. 예수가 자신의 달란트를 묻어두고 스스로 악하고 게으른 자가 되었을까요? 아니면 예수는 아무 능력도 없는데 제자들이 과장한 것일까요? 예수는 성령 세례 대신에 기름 부음을 받았고, 기름 부음은 원래 값비싼 감람유를 선지자가 제사장이나 왕의 머리에 하는 것인데, 예수는 비천한 신분의 여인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머리가 아니라 발에 받았습니다. 예수는 성령 세례는 물론 올바른 기름 부음도 받지 못했습니다. 예수가 신인지 사람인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